네, 안녕하세요. 대전협 마스터 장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협 마스터입니다.
네, 최 시장님이라고 또 닉네임을 적어주셨는데, 뭐 바이크매니아님, 그 다음에 유튜브는 벨로퍼, 다양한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삼 탄 제목이 좀 굉장히 특별히 당신의 전기자전거 이 부분 관리 안 하면 고장납니다.
아, 예, 예. 네네. 벨로퍼입니다.
알겠죠, 그죠? 뭐 문맥상 꼭 필요하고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한 부분인데, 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자동차랑 비슷하잖아요.
네.
뭐 유압책, 엔진 오일, 그다음에 브레이크, 타이어 요런 정도인데 자전거는 좀 많이 다른가요?
자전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자전거라고 해서 조금 안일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칼럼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아, 왜냐면 가다가 뭐 바람 넣는 데 있겠지. 그 다음에 공구 몇 개 챙겨가시고 이걸로 수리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전기 자전거에서 필요한 거네요, 그죠?
그렇죠. 전기.
배터리도 있겠네요, 그죠? 예.
예, 이 부분 관리 안 하면 사고 납니다.
아, 정답은 브레이크다.
예, 정답은 브레이크입니다.
<clears throat>
브레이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자전거는 솔직히 소모가 빨리 안 됩니다.
예.
왜냐면 사람의 힘으로 타다 보니까 소모성 부품의 교체 주기가 길어요. 근데 이 전기자전거 브레이크는 자전거 브레이크를 쓰다 보니까 전기자전거 전용 브레이크가 아니죠.
음.
그러니까 주기가 더 세심하게 필요한데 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아, 약간 자동차처럼 강하게 막 이렇게 하니까 소모가 빨리빨리 될 수 있겠네요. 굉장히.
그렇죠. 뭐,
그러니까 이게 수동이 아니니까.
뭐 자동차 엔진 오일은 오천 킬로미터마다 발-, 갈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전기자전거는 아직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어, 어, 그럼 대표님이 딱 보시기에 하루 종일 타고 다니신 분인데 키로수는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근데 한, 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요 정도 한번 갈아야 된다. 어느 정도가 좀 적당할까요?
어, 어느 정도라기보다 배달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오시는데, 정비 받으러 오시는데, 어, 보통 많이 교체하시는 분은 이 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시죠.
네. 음, 음,
구조가 그럴 수밖에 없는데 전기자전거용으로 나왔으면은 이게 그렇게 빨리 닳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전거용으로 이제 부품이 나오다 보니까 자전거 부품은 솔직히 좀 내구성이 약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전기자전거 모터의 힘으로 가다 보니까 이 자전거 부품으로는 좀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주기적으로 이상 있을 때 바로바로 오셔서 정비를 받으시는 거를 권장드리는 겁니다.
음, 음. 결국에는 저희가 얼마나 이걸 많이 쓰냐.
그렇죠.
그래서 자주 오신 분은 이 주, 좀 길게 오신 분들은 두세 달에 한 번씩은 꼭 체크하셔야 된다.
많이 쓰시면은 자주 정비를 하러 오시고, 나는 출퇴근만 한다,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길게 쓰시고, 마실용, 나는 동네용만 쓴다, 자, 그런 분들은 뭐 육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한 두세 달. 예. 음,
요새 전기자전거들 중에 이제 백만 원 이하짜리 제품들이 있고 백만 원 이상짜리, 저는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브레이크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예.
캘리퍼 브레이크, V 브레이크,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어, 좀 전문가스러우시네요, 이제. 오랜만에. 네.
네, 네. 이 순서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캘리퍼 브레이크가 제일 저렴하고 제일 제동력이 약합니다. 그리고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제동력이 제일 세고 가장 고가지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제동력 자체가.
네네.
그래서 이제 요새는 유압 브레이크가 대세인데, 유압 브레이크가 좋긴 하지만 빨리 닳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중 네 가지 브레이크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덜 닳는데 많이 사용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제 빨리 닳을 수밖에 없다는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네네.
마실용을 타시는데 이분은 관리가 좀 안 돼 있죠.
어, 딱 봐도 조금 녹슬었네요.
예.
예.
예, 녹, 녹도 슬고 먼지가 많이 슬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신 분이 말씀하시길 소리가 많이 나니까 패드를 갈아달라.
음.
그래서 뭐 체인이나 먼지에 녹도 많이 슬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가장 안 좋았던 부분이 여기에 더블유디 윤활제를 뿌리는데, 그거는 이제 문고리나 집에 이제 뭐 가만히 있는 거에다 뿌리는 건데, 이렇게 구동하는 제품에 뿌리면은 좋지가 않습니다.
아. 네. 어. 여기에는 구, 구리? 구리, 구리나요? 뭐, 뭘 뿌리죠?
아, 여기다가는 절대 아무것도 뿌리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어, 군대에서는 막 뭐 뿌리는데 아니구나. 뿌리면 안 되는구나.
자동차 우리 디스크 브레이크 뭐 안 뿌리죠.
어, 그쵸, 그쵸.
예. 오토바이도 <laughs> 마찬가지고, 아, 자, 전기 자전거도 그런 계열이라고 비싸, 보시면 됩니다.
어, 네.
뭘 뿌리면은 죽으러 가는 거죠.
안 된다.
사고 치러 <laughs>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아- 안 잡힐 수도 있고 이게 페- 페달이 넘어갈 수도 있겠네요, 진짜로.
그렇죠. 그래서
녹이 슬었네요, 확실히.
제가 확실하게 확인한 거는 이 부분이 지금 거뭇거뭇하게 묻어 있는데 이거는 오일입니다.
예, 예, 예.
오일이 도포돼서 빠지고 있는 거죠.
어, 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상식인데 저도 몰랐네요, 진짜.
그렇죠. 이제 제 손으로 그냥 맨손으로 만져봤을 때 시꺼멓게 묻어 있죠.
아, 그래서 항상 대표님 손이 시커멓게 돼 있으신 거구나.
이
예, 네네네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항상 이걸 손으로 체크하시니까.
그렇죠. 왜냐면 손이 가장 정확합니다. 뭐 다른 것도 많이 있겠지만 이렇게 오일이 적셔져 있을 때는 뭐 가장 안 좋은 부분이 이제 브레이크 패드에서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브레이크 잡았을 때 소리가 나고 밀리죠.
그쵸, 네. 음,
밀리기 때문에 아까 제목에서처럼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아, 위험하죠, 위험하죠.
예.
예.
라이더가 사고 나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지만 잘못해서 다른 사람을 치게 되면 뭐 형사상 잘못하면 입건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게 자전거 자동차죠, 거의.
네. 전기 자전거와 사람이 사고 났다. 전기 자전거로 사람을 치게 되면은 차로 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발생이 되기 때문에 경찰서에서는 이제 형사상 사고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어, 야, 심하네요.
예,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예. 네네.
뭐 패드 안에도 보면은 많이 쩔어 있죠.
와, 진짜 많이 녹슬어 있네요.
이 패드 자체가 어떤 재질이냐면 레진 패드라고, 레진이 약간 나무 같은 재질입니다.
음, 그 소나무 액을 레진이라고 하는데.
나무가 그렇죠.
예.
소나무 액을 레진이라고 하니까 레진에 만약에 오일이 들어갔다.
예.
이제 상상을 해보자고. 이론적으로 나무에 오일이 들어가면 흡수를 해버리겠죠. 예.
그쵸, 그쵸. 근데 딱 진짜 많이 녹슬었네요. 와, 엄청 많이 상했네요.
그러니까 네. 그 패드만 빼도 안에 이제 오일이 흥건해서 예, 청소를 한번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런 식이 되는데 뭐 아주 깨끗하게 하진 않은데 그래도 기존의 오일은 다 제거.
이거는 물로 청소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물로 청소가 안 돼요.
어,
우리 저기 뭐 제육볶음이나 집에서 뭐 고기 구워 먹고 물로 청소 안 되잖아요.
네. 어, 저, 저, 저 세제랑 그 휴지로 하죠.
세제. 예, 그렇죠. 이거는 그냥 단순한 세제가 아니라 전용 클리너로 이제 청소를 하는 겁니다.
음, 이것도 나중에 대전협에서 배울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이거는 예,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예. 네네.
아, 그렇다고 뭐 집안에 뭐 퐁퐁이나 <laughs> 그런 걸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걸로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전용 세제를 써야 됩니다.
아,
이제 클리너라고 말했는데 자전거 용품으로 보면은 degreaser라고도 합니다.
음,
오른쪽 이 제품들이 이제 오염된 제품.
어, 진짜 많이 상했네요.
네.
예.
그리고 녹도 많이 슬었죠. 그리고 이 제품이 원래 새 제품.
예. 새 제품.
예. 나무 같아 보이죠. 딱 봐도.
예.
예.
디스크 패드 딱 써있네요.
예.
아, 나무를 쓰네요. 디스크 패드. 좀 처음 알았네요.
네, 그러니까 패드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메탈 패드가 있고 세미 메탈 패드가 있고 레진 패드가 있는데, 보통 이거는 이제 레진이라기보다 세미 메탈, 약간 그 레진과 메탈의 중간, 그러니까 메탈은 완전히 그냥 쇠로 돼 있는 거를 메탈 패드라고 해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네.
그리고 레진 패드는 솔직히 좀 빨리 닳아요. 자전거는 레진 패드를 사용해도 상관없는데 전기자전거는 아무래도 소모성이 빠른 제품들이라 레진 패드보다는 세미 메탈 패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음.
그래도 세미 메탈도 이런 나무 성질의 색깔을 띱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자전거는 이, 삼 년가량 해도 상관이 없지만 전기자전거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밀린다 싶거나 아니면 뭐 슥슥 소리가 난다거나 뭐 다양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네.
새 제품 사용할 때와 다르게 느낌이 다를 때 바로 이제 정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네.
결국은 그거예요.
네.
패드를 교체하면 이만 오천 원인데 패드를 교체 안 해서 발생되는 부분이 십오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음.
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금액을 큰 금액을 드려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수리하시고 관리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네. 네.
당신의 전기 자전거 브레이크는 안전하십니까?
아, 이거 무슨 보험사 문구 같아요. 네네네.
예.
당신의 가족은 안전하십니까? 뭐 이런 것 같은데. 네, 아, 오늘 요약을 드리자면은, 어, 실제, 어, 본인은 더 잘 타려고 여기에 오일을 바르셨던 분이 오히려 악영향을 미쳤던 사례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것도 늦으면은 큰일 난다 이런 거죠. 대전협에서 이런 어떤 수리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히스토리에 대한 부분, 이런 것도 다 공유가 되죠.
네, 맞습니다.
이런 분들이 대략 얼마나 오시나요?
어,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일주일에 뭐 한 두세 명?
예. 네, 시즌에는 뭐 일주일이 아니라 뭐 토요일에는 토요일 하루만 해도 뭐, 뭐 세 명, 다섯 명도 오시고요.
네. 와, 근데 이거 수리 시간 얼마나 걸리나요?
수리 시간은 뭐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오 분, 십 분이면 됩니다.
음, 딱 그냥 보면은 어, 이거 넣으셨구나 해서 몇 가지 질문 드리고 바로 체크해서 진행하시는 거죠.
그렇죠. 판단하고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거 수리비는 대략적으로 뭐 얼마에서 얼마 그 범위가 있을 거잖아요. 자전거마다 다르겠지만 품목도 다르고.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패드만 간다 그러면은 이만 오천 원이고, 아까 얘기한 십이만 오천 원 패드 갈고 뭐 디스크 로터 갈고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하게 되면 뭐 오일이 빠졌으면 bleeding 작업하고 그러면 그냥 십만 원은 그냥 기본 넘어갑니다.
네. 아, 예.
그러면 시간이 걸리겠죠, 더.
그, 그쵸. 이런 것도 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뒤에 손님들 계속 오면은 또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고. 보통 이런 거 맡겨놓고 가시나요? 옆에 옆에서 기다리나요?
네, 맡겨놓고 가시길 권장드리죠. 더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 맡겨놓고 가시라고 하죠.
아, 그쵸. 그렇군요. 뭐 옆에서 차 한잔 하시면서 기다리실 수도 있고. 네, 오늘 이렇게 또 직접 겪으신 사례를 적어주셨는데, 전기자전거 이 부분 관리하면 사고 난다. 어, 핵심은 브레이크다. 대전협에서 이런 걸 배웠을 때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